아, 이 케이블 저거 안 됐네. 요거 잠깐 지울게요. 일단은 채팅을 잘 나오나? 아, 잘 나오네요. 일단 접속부터 합시다. 여기까지. 요새 정신없어서 문제점 잡고 있는데 여튼 그렇죠. 잠시만. 일단 로그인 먼저.
그냥 이렇게 연결해도 되겠네. 오케이. 자, 어제 간만에 방송하면서 이것저것 좀 보고 있는데 세팅이나 파피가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파피 좀 만지고 또 다른 무기도 하면서 좀 이것저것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잠시만요. 가보자. 일단은 어제 부럭 세팅이 아마 조금만 더 이것도 맛있어 보이긴 하던데, 근데 이게 없으면 아마추어는 대시공으로. 아, 덴시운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깃발은 근데 피음용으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죠. 뭐 어차피 정답이 있는 건 아니긴 한데 저는 이게 좀 더 편하긴 하네요. 생각할수록. 완성한 것 같죠? 부럭은? 아, 그래요? 진짜? 테스트 해봐야겠다. 확인 안 해봤네 정말. 요거 얘기하신 거죠? 아, 파란 공격을 전부 다 면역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면역이 뭐가 되냐면 점프하는 공격들이 있죠. 점프하는 거. 그러니까 파란 거 전부가 아니라 그 애들이 적당히 맞을 만한 것들은 하는데 얘네가 온 힘을 다해서 패는 기술들은 못 막아요. 그게 좀 웃겨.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구분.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강타라고 강타 전체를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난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이게 파란 공격도 여러 가지잖아요, 보면. 그래가지고 예전에도 저것 때문에 좀 말하면, 그래서 보통 그 체크 많이 하는 게 이제 여진으로 체크하는 거였는데, 여진은 자체적으로 슈퍼머가 있어서. 예, 맞아요. 그래서 온님을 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야, 이거 맞으면 자빠지겠다? 그러면 자빠져. 예, 맞아요. 근데 하다 보면 이런 방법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큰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하고, 대충 견적이 나오잖아. 아, 이거 막 나의 빅데이터에 의하면 이거는 맞으면 자빠지겠구나.
Your mission is to use the...
약간 그런 느낌.
First, proceed to the Cadian outpost and establish their fate.
그래서 저게 좋으니까.
You must then infiltrate the refinery and complete Demolition's deployment.
워리어 상대로가 제일 그 쌍검 상대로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Trigger detonation only when the main swarm has entered the blast zone.
점프하는 게 이런 것들. 어?
Captain Akaram will coordinate our efforts over Vox.
왜 이래 또. 잠깐만.
There is sure to be an ambush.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돼요. 근데 덜 밀리네? 원래 자빠지는데? 버프된 것 같은데? 이런 건 걸리잖아. 보인 것처럼 온리, 뭐야, 이렇게 마이크 또 왜 이래.
Anti-Xenos warfare strategy.
잠시만요. 이거 그때 어떻게 설정했지? 이거 네, 방금 되게 잘 나왔잖아요. 됐죠? 이제 마이크는 잠깐만요. 설마 녹음 엘가토 돼 있고. 아, 이유가 이게 제가 이게 제대로 돼 있다. 이게 프로그램을 뭐 깔았는데 이거 깔고 나서 개판됐는데 지워야겠다. 이참에 잠깐 지울게요. 그 얘네 전용 프로그램 깔았는데 제가 어차피 걔네 프로그램을 안 쓰거든요. 안 써가지고 이거 깔고 나니까 뭔가 자체적으로 뭘 잡나봐 얘네들이. 원래 그냥 디폴트로 쓸 때가 좋았어. 그리고 이번 주에 할 게 좀 제법 되네요. 좀 운이 좋은 건지 몰라도. 네. 그러니까 이거 프로그램을 내가 열심히 쓰면 상관없는데 굳이 쓸 필요가 없으니까 제 환경에서는. 그래가지고 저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퀘이사존이나 이런 데 뒤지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 완전 다시 깔고 나니까 저 됐다고 하네. 저거 뭐냐, B50을 아크를 서브로 쓰는 거를. 그래가지고 한번 try 좀 해보려고요. 그쵸? 이게 컴퓨터가 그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환경이 사람마다 환경에 따라 다르니까. 예, 맞아요. 그걸 잘 공부하고 그러면 되긴 할 수도 있을 텐데 그거 언제 해, 그거를. 네, 맞아요. 디테일하게 또 연구하고 이래야 되니까. 근데 방금 장면이 되게 좋았다. 근데 지금 보니까 버프된 것 같은데요? 방금 다? 원래 자빠져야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이걸로 말고 요거 들어가지나 설마? 잠깐만요. 시크릿 창 되나? 이것도 로그인 해야 돼? 어, 있다. Passkey. 커세어? 옛날 커세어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도 커세어는 비싸니까. 이건 뭐 차이가 없네 이건. 저걸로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시크릿이라도. 자, 어쨌든 굳이 볼 필요는 없겠네요. 화질이 생각보다 엄청 좋진 않은 것 같다. 예, 아, 엘리트. 저도 보이드. 근데 보이드는 유선 예전에 썼었는데 그렇게까지 제 맛은 아니어서. 그러니까 원래 이 공격 맞으면 자빠져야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냥 온힘을 다해서 점프하잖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요렇게 이런 공격은 피해. 근데 약간 버텨. 원래 버텼나? 아니었던 것 같아. 나 로렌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토빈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번에요? 패치 때? 그러니까 이번 패치에 대해서는 둘 중 하나였잖아요. 축제나 장례식장이야. 예, 근데 저번에 별로라고 얘기했던 거는 이제는 유탄. <clears throat> 유탄 관련해 너프된 거고. 그래서 계속 보고 있었던 거죠. 다른 부분은 어떤지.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거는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안 나온 거지 뭐. 그건 뭐예요? 그러니까 유탄 거의 그냥 못 쓰게 만들었잖아. 스틸 헌터가 뭐지? 잠깐만요. 아, 근데 이번 주는 이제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우와, 신기하게 생겼다? 응? 왜 소리가 안 나냐?
일단 보죠. 아, 그 중국에서 나온 저거구나. 아, 이거 중국 건가요, 이거? 아, 아닌데? 내가 봤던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 맞나? 아머드 코어 그 되게 잘 만든 버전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왜 소리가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지금 볼륨 믹서, 엔비디아. 얘는 뭐지? AVT가 맞을 텐데. 아, 그래요? 이건 또 다른 거예요? 어, 왜, 아, 맞아. 와, 이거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요? 우와. 아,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오냐? 잠깐만. 여기서도 안 나오나? 월탁 만드는데요? 어. 다른 데 소리 안 나오나? 뭐가 잘못된 거지? 잠시만요. 어? 그러네. 지금 소리가 안 나네, 갑자기. 응, 그런 거였네. 저기, 이건가? 아, 윈도우 11 그지 같긴 해요. 역시 소리 안 나죠. 잠깐만요. 기본 스피커에서 나온지 봐야겠다. 근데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지만 퍼시픽 림 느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괜찮은데? 제가 메카 타입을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긴 한데, 아, 이거 진짜 불편해. 윈도우 11 이거 원래는 윈도우 10은 여기서 바로 선택이 됐잖아. 그거 안 되더라고. 이렇게 해야 돼요. 두 번, 두 스텝을 들어가야 돼 이거. 바로 그냥 떠가지고 내가 그냥 보면 좋을 텐데. 귀찮아 죽겠어. 여기는 소리 들리고. 이거 그리고 지우고 싶은데 지우지지도 않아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어? 믹서가 안 잡힌다. 하지만 방법이 있죠. 뭔지 알았다. 이럴 때 있어요. 잠깐만요. 어쨌든 사운드는 나온다는 거 알았고, 이런 일 익숙합니다. 나오나? 왜 안 나오는데? <laughs>
Entering the hunt. Let's get you.
원래 이거 잡혀야 되는데 이 친구 안 잡히네. 이러면 잡히나? 아, 소리 아까 방금 나왔어요? 아, 그럼 그걸로 해야겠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They got me good.
Hang on! I don't leave my partners behind. Revive it now.
지금 나온다는 거죠?
Let me repay the favor.
Consider your death part of the plan.
This isn't over.
어? 지금 소리 나오나?
You will face.
아, 더 지워봐야겠다. 아, 나와요? 그러면 이걸 테스트해봐야겠네.
Remember this day, Hunter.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나는 못 듣고
We were built for victory. We are humanity's last chance.
저는 안 들려요. 여러분은 듣는데 나는 안 들리네.
Preparing to deploy.
이거 어떡하더라? 까먹었어. 아,
Entering the hunt. Let's get you home.
근데 왜 됐다 안 됐다 하는 거지? 왜 하필이면. 그게 제일 웃기네. 저는 안 들리고 여러분은 들리냐는 진짜 이상한.
We were born to do this.
뭐 때문에 모르겠네.
To hunt and fight for freedom.
You will suffer my strength before you even see me. I am the apocalypse! They got me good.
그러게.
Hang on!
일단 퀄리티는 진짜 좋아 보이는데
I don't leave my partners behind. Revive it now.
해결 방법이 방법은 아니긴 하네. 껐다 키면 해결은 돼. 이유는 모르겠어.
Consider your death part of the plan.
어제부터 환경 바뀌었다고 지금 이렇게 되는지
This isn't over.
You will face impossible odds.
몰라? 이러면 얘 소리 안 나올 거고.
이게 왜 이러지? 안 되겠다. 화면을 없애자. 화면을 없애고 이러면은 여러분들은 들을 수 있고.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요. 왜 이게 소리가 안 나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네. 옛날에 이런 일이 몇 번 있었을 때 해결 방법이 있었는데 그 방법이 안 먹혀서 지금 되게 당황하고 있어요. 뭐는 그쵸? 2주. 그러니까 지금 보면 11일이니까 좀 2주 넘게 거의 3주네. 네, 28일날 나오니까 거의 3주죠 뭐. 본편은. 나나나나나. 아, 나 이거 뭐 때문인지 알겠다. 아까 그거 지워서 그렇구나, 프로그램. 그거 지우면서 걔가 뭐 건든 거 같은데? 괜히 지웠나? 그런 거 같네. 그것밖에 없네. 아까 엘가토 그거 지우면서 지우지 말고 방송 끝나고 지웠어야 되는데, 갑자기 프리스타일 노래가 나오냐? 근데 소리가 안 들리니까 지금 제가 뭘 모르고 있었네요. 개웃기네. 그러면 잠깐만 어제 이어서 오늘도 잠깐 그 제보 좀 할게요. 리부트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10분 안에 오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빨리 해결하고 올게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건든 것 같아요. 레지스트를 애가. 금방 오겠습니다.